그 실내화 어디서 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도용일까요? 아닐까요? 오늘 소개할 분쟁은 바로 실내화 디자인에 관한 겁니다. 눈으로 보면 완전 똑같은데 법원은 이걸 창작이라고 인정해줬다고요. 셀러분들, 진짜 중요한 영상입니다. 당신이 지금 판매 중인 상품도 이 케이스처럼 소송에 휘말릴 수 있어요. 1. 사건 개요. 실내화 소송이 벌어지다. 주식회사 커밍 디자인 등록. 경쟁사 KT무역 실내화가 너무 유사하다며 디자인 침해 가처분 신청. 그런데 KT무역은 반격합니다. 이 디자인 기존 슬리퍼 조합이잖아요. 즉, 용이하게 창작할 수 있다, 보호 못 받는다는 주장을 펼친 거죠. 2. 특허심판원의 첫 판단 커밍 패배. 특허심판원은 KT무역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유는 커밍의 디자인은 기존 공지된 디자인들을 그냥 조합한 수준, 창작 수준이 낮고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며 디자인 무효. 핵심 특징 3가지. 원형 통공, 좌우 하단 삼각형 통공, 좌우 상단 U자형 연결부. 이미 유사 디자인이 존재하고 있었고 창작성 부족. 3. 그러나 특허법원의 반전 판결 등장. 커밍 불복. 특허법원은 완전히 다른 결론을 냅니다. 핵심 포인트. 슬리퍼에서 통공이 존재해도 뒤꿈치 있는 신발에서 이 디자인을 적용한 건 이례적이다. 즉, 같은 모양이라도 쓰이는 위치와 형태가 이례적이라면 창작으로 본다. 법원의 논리, 부드러운 삼각형 통공은 단순 모방 아님. 디자인 창작자의 심미적 독창성 인정. 4. 일반인, 법원 시선의 차이. 우리는 똑같아 보이는데 왜 법원은 다르게 볼까? 일반 소비자 외형만 보고 도용이라 생각. 법원 조합의 창작성 위치의 일회성 시각적 인상 등으로 판단. 디자인 유사 여부는 눈에 보이는 차이 그 이상. 5. 셀러를 위한 핵심 가이드. 디자인 출원할 때 최대한 디테일하게 부분 디자인 출원 고려, 모방이 의심될 때 기존 디자인이 용이하게 창작된 것인지 여부 판단부터, 가품신 계정정지 걱정될 땐 셀러세이버 프로그램에서 1대1 전담 대응으로 디자인 침해 소명서 작성, 등록 디자인 검색, 정품 인증 증빙 컨설팅까지. 크몽 전문가 서비스에선 쿠팡, 네이버 계정정지 영구정지 가품 반려에 대해 판례 기반 소명서, 증빙 첨부 전문가 감수까지. 영상 하단 설명란에 링크 확인 필수. 디자인은 예쁜 게 전부가 아닙니다. 어디서 쓰느냐, 어떻게 결합했느냐가 창작이 될 수도 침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품 올리기 전에 반드시 디자인 등록 유무 확인하시고 문제가 생기면 셀러세이버에 바로 문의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셀러를 살립니다. 감사합니다.